타오르는 청염이여, 비처럼 쏟아지리.
달아다닐 때 엉덩이밖에 안 보이는데 정상인가요?
이거 오토바이 한번 실제로 있으면 타보고 싶다.
세그웨이.
초미니 오토바이?
어. 아니 이거 한 바퀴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타지?
<laughs>
와, 진짜 엉덩이밖에 안 보이긴 함.
허리 아플 것 같지 않아?
너네 너네 그런 생각 해봤어?
어, 뭔가. 무슨 생각? 엉덩이?
그 외발 자전거 타보고 싶다는 생각?
어, 나 세그웨이.
외발 자전거?
응.
어, 나 이거.
우리 학교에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에는 외발 자전거를 태우는 형벌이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 무슨 너 서커스 학교 나왔어?
<laughs> 아니, 제 학력을 의심하시는 겁니까?
<laughs> 뭐야? 너 뭐 서커스단 출신이었어?
우리 학교에는 외발 자전거를 태우는 형벌이 있었어요. 벌로 외발 자전거를 타게 해.
우와, 아니 뭐야?
응.
<gasps> 근데 만약에 못하면 어떻게 돼 그러면?
담배 피다 걸린 아이들을 잡아다가 외발 자전거를 태워야 해.
<laughs> 그 고문이잖아, 형벌.
능숙해질 때까지.
헐.
선생님이 검사도 해.
<gasps> 잘 탔는지?
응.
와, 신기하다.
근데 나중 진짜 웃긴 게 뭐냐 하면 그 약간 불량한 친구들이 나중에는 외발 자전거를 진짜 마스터가
원래는
아, 즐겨?
돼가지고 <laughs>
<laughs>
진짜 쉽지 않네요, 그건.
마스터가 돼가지고 잘 타고 다니더라고.
아, 개웃기네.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고수 됐어.
우리는 급식실이 따로 있었거든, 건물이. 거기 앞에서 팻말 들고 있던데? 보면.
아,
어, 팻말.
어, 담배를 피지 맙시다, 이러면서.
저는 담배를 폈습니다.
야, 근데 그거보다 외발 자전거 태우게 하는 게 제일 직방인 것 같긴 하다.
어, 외발 자전거를 태웠어.
근데 그런 거 팻말 들어봤자 그 누가 반성하겠어.
어쨌
차라리 외발 자전거 장기라도 습득하는 게 인생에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어.
어. 썩 <laughs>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서커스라도 습득하는 게. <laughs>
그러니까 그 외발 자전거를 쉬는 시간마다 가가지고 타야 되는 거였어.
어,
왜냐하면은 그 보통 담배 피는 아이들이 몰래 몰래 이제 수업 끝나고 쉬는
어,
절반이 탈락했다.
시간에 몰래 은밀하게
어.
나약 크기는.
구석진 화장실 한 곳에 가서 타고 이러니까 그런 짓을 못 하게끔 그 시간에 틈틈이 선생님 앞에 와가지고 외발 자전거를 타야만 했어.
어. 어, 외발 자 근데 외발 자전거는 진짜 처음 들어봄.
생각해보니까 <laughs> 생각해보니까 선생님의 취미였던 것 같기도 해.
그니까.
아무튼 그런 맥락이었어.
오, 신기하네.
그리고 외발 자전거를 배우기 위해서는 많이 넘어져 봐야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외발 자전거를 타면서 고통을, 넘어지면 아프니까 고통을 느끼라고.
어.
와, 근데 <laughs>
그런 의도였던 것 같아요. 자기가 때리지 않고 고통을 주는
갑자기 <laughs>
오.
방법인 거지.
<laughs> 야, 신기하다.
아, 어, 지금 머리 좋으시다.
그니까.
웃기지?
어, 진짜 웃김.
근데 나중에는 그 자식들이 보통 일진 남자 일진들은 체력도 좋잖아.
어, 야, 보급,
운동도 막
어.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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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잘하고 이러잖아. 오! 그래서 <laughs> 나중엔 외발 자전거 마스터 해버려서
여기가 다음 목표다.
야, 그럼 담배도 피고 외발 자전거도 타는 거임?
뚠뚠 뚜루두루둔 뚠 뚜룬 뚠 뚜루두루둔 뚠 뚜룬.
따따따.
선생님 절 보십시오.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와, 야, 독특하다.
그냥 그거랑 비료 옮겼는데.
응.
비?
비로?
비료.
아, 비료. 아, 뭐야?
비료를 옮긴다고?
야, 그게 더 신기해!
너는 농부학교 나왔어?
그게 더 신기해. 뭐 하는 학교야?
너,
아, 우리 뭐가 되게 많았어.
쟤
우리
우와, 아니, 너무 신기해.
뭐야? 정체가 뭐야, 저 녀석. 치카는 정체가 뭐야? 너 사쿠나 히메냐?
그게 뭔데,
아니
뭐야?
십터가.
<laughs> 사쿠나히메 몰라? 그거 게임 재밌는데.
그게 뭐야? 엥?
저 사쿠나 히메였던 거냐?
뭐야? 내가 여기 외눈 그거였던 거야?
네, 조전박이.
너 뭐야, 이 비씹덕! 당장 나가!
<laughs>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 비씹덕 자식. 버추얼 업계에서 나가라!
안전구역으로 이동.
이 비씹덕!
아니,
<laughs>
그 비료 옮기는 거 근데 힘들 것 같은데.
<laughs>
비료 옮기는 거 보통 이제 담배 피다 걸린 애들은
여기가 다음 목표다.
응.
한 명씩 걸리는 게 아니라 우르르 걸리니까 <laughs>
여러 명이.
아.
애들 싹 다 모아가지고 <laughs>
우와, 아니, 진짜 신기해.
비료 옮기고 그랬었어.
어, 다 털렸다.
비료는 보통 몇 킬로 정도 해?
비료 포대를 옮기는 것도 있지만 비료 포대가 아니라 그냥 삽으로 퍼날라야 되는 게 있었거든?
응. 아, 삽으로?
어.
그러면 비료가 얼마나 무거울까? 약간 같은 부피라고 치면 뭐랑 비슷해?
비료는 진흙.
진흙.
아, 무겁구나.
야, 엄청 무겁지?
진흙 무겁잖아, 그치?
오.
어.
아.
와, 너 어디서 노리고 있어.
야, 야, 뒤쪽에도 있어. 뒤쪽에도 있어.
조심해, 조심해.
뒤쪽에도 있어.
일어났다 앉았다.
힘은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거야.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오.
어떤데, 어떤데? 화가 나지, 화가 나지.
그러다 한 대 맞고 쓰러지겠다.
뚜뚜뚜루루루뚜뚜루 뚜뚜뚜루루뚜뚜루 따따라따라 따따라따라.
<laughs> 혹시 외발 자전거 탄 거 너야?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서커스 배운 거.
<laughs>
명대로 장전하겠습니다.
그거 타버린 거야? 외발 자전거?
너무, 너무, <laughs>
아,
케이크 무서운
너무
아니야.
아이였어.
잘하는데, 무서워.
아니야.
<laughs>
내 힘은 지키기 위해 존재.
장전 중. 경계.
나이스, 샤메!
어, 야, 장전, 장전, 장전!
나이스!
<laughs> 아니, 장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잭슨.
<laughs> 샤메이는, 샤메이는 학교 다닐 때 벌 많이 받았어?
음? 벌을 많이 받았냐고?
언제든 명에 따르겠다.
응.
아니? 난 되게 얌전한 학생이었어.
어,
어, 왜 그럼? <laughs> 나 사고 많이 쳤을 상인가?
<laughs> 거짓말, 거짓말.
아니야, 진짜 얌전했어.
아니잖아, 샤메이 너.
저는 얌전하고 공부만 열심히 하는 그런.
<laughs> 거짓말, 거짓말.
<laughs>
진짜로?
생활 기록부 가져와! 생활 기록부 가져와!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니, 공부를 열심히 했다.
증명해, 증명해. 응, 너 경찰서 가.
응, 응. 뭐요?
<laughs>
<laughs> 경찰서를 왜 가는데?
응, 맞아.
진짜예요.
<laughs> 그러면 특이한 체벌 주는 선생님 이런 거 없었어? 학교 다닐 때?
특이한 체벌?
우리 외발 자전거 쌤도 있었고.
아, 뭔가 일단 체벌은 많이 없었던 것 같고, 체벌은 없었어.
응, 응.
근데 뭔가 손 들고 서 있기?
어허.
이런 건 해봤던 것 같은데? 약간 투명 의자 이런 거.
어허. 아, 그런 거 힘들지, 그런 거 힘들지.
그리고 내가 뭘 얘기해도 외발 자전거는 못 이길 것 같은데.
응. <laughs> 외발 자전거 쌤.
외발 자전거는
비료도 좀 특이해서 난
어, 비료도, 야, 비료도
좀 빡세긴 하다.
어, 그냥 일반적인 약간 손 들고 있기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못 이기지. 응.
손 들어보긴 했어. 손 들고 서 있어 봤음.
음. 총 들고 서 있어 봤다고?
손이요, 손.
나도 총이라고 듣긴 했어, 근데.
아니, 손, 손.
그니까. 발음이 부정확해, 샤메이.
왜 이래, 왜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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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